나는 기분이 좋은 걸?
치킨을 그렇게 열심히 먹었는데 건강했네.
나 운동 열심히 했거든.
아니, 양일 수도 있어, 오빠.
엽산도 열심히 하고.
질은 안 좋은데 양으로 승부했을 수도 있어. 유진이 결혼식 괜찮나? 난 이제 그게 문제인데.
기분이 좋은가? 묘한 느낌.
왜 저래?
좋았어. 나는 한 단계 더 진화하겠다. 난 이제 식구가 두 명이야.
왜 저래?
<laughs> 나 이제 더 강해지겠어. 느낌이 왔다고 그 밤에.
이미 오빠한테 깜짝을 못하는 바람에 오빠 퇴근길을 이렇게 백 퍼센트 웃으면서 들어올 것 같은데.
어? 여보. 어? 어? 아 뭐야 이게?
남자는 혹시 <laughs> 눈이 앞에 안 달렸어?
<laughs> 이렇게 크게 달았어?
아니 이게 어떻게 안 보여?
<laughs> 나는 이거 주겠다 생각밖에 없었어. 문 열자마자 이렇게 왔어.
일본 불 다 꺼졌는데?
아 얘가 왜 불을 다 꺼놓고 어디 갔지? 그랬어. 생일! 생일 축하해. 일본에 가 있으니까 두 시간이. 케이크도 사왔어.
어?
이제 나의 무용담을 들을 차례야. 귤렌지 케이크라는 것이야. 치즈케이크를 살까 했는데 치즈케이크는 너무 달아.
응.
이거는 설탕 안 들어갔고 밀가루 안 들어갔고 방부제 안 들어간 거래.
어.
근데 귤 이런 게 비타민씨 많아서 몸에 좋대.
어.
그래서 이거를 급하게 이제 했지. 또 아니지, 준비해서 했지.
급하게 했구나.
아니 내가 생각한 것보다 오래 걸린겨.
겨우.
어 오래 걸린겨. 근데 오늘 버스랑 택시랑 아무것도 안 잡히는겨.
아깝네 그래도.
그래서 급하게 이제 축지법을 써가지고 내가 열심히 달려왔지.
어? 응.
이제 밥 먹어 얼른.
오호. 여기도 파김치 들어가네.
어 그러네.
구웠어.
나?
나. 오. 진짜 초가 특이하게 생겼다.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현송이의 생일 디 마이너스 디 마이너스 오일 생일 축하합니다.
아!
이거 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남편, 남편, 잠시만.
아, 나는 그 초콜릿인 줄 알았어. 딱딱하길래.
오, 단면 지린다.
No 설가루 밀탕. 밀탕? 밀, 밀가루 설탕.
오, 오, 오. 오. 음.
이게 다른가?
이렇게 먹다가 살 백 킬로그램까지 찌는 거 아니야?
내가? 나는 뭐 가능성 있어. 평범한 거 땡길 때 이거 사다 줄게.
응. 첫 임밍아웃. 보이나 여기는?
보이나?
응. 아직 진하진 않았어. 애기가 자른 것처럼 지금 하는 거야?
어, 어 맞아.
<laughs> 지금 엉망진창으로 자르고 있는 거 아니야?
엉망진창이라니. 뭉게구름처럼 자른 거라니까?
어디 봐서 뭉게구름이냐고.
이게 이렇게 하늘에 떠다니잖아.
<laughs> 글자 처음 써본 거 사람 같아.
여보, 글씨가 점점 내려가. 저는 피치예요. 오, 완벽해. 완벽해. 시뮬레이션.
오늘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보, 아멘 해봐. 네. 오, 오, 괜찮을 것 같아.
오빠가, 오빠가 잘해야 돼, 오빠가.
어.
어.
이렇게?
어.
차. 차. 개봉박두.
가방.
보죠.
아, 여기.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 기도까지 하고 가자.
우리 가족들 모두 건강의 은혜와 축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조심히 하노.
완전 깜짝이지.
야, 그러면 여행 가기가 괜찮은가?
괜찮아, 괜찮아.
아니, 초, 초, 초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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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돼.
병원 예약
엄마 왜 이렇게 말을 더듬어?
아, 조심해야 돼.
아, 여기.
어머, 진짜? 어떡해, 어떡해. 사진 찍어야 돼.
이거 이거 무슨 유튜브에서 하는 것처럼 이거.
몸 조심해야 돼.
어.
어딜 가, 근데. 안 돼.
그쪽 집안 반응도 좀 보여줘.
어.
딴 사람이네. 어, 제보 이색 괜찮네.
아, 그래요?
응. 어, 잘 나왔다.
멋있게 나왔지?
어. 진짜 오빠 꼬마 신랑 같은데 옆에서. 우리 때 생각나고 좋네.
빠르네.
우리... 긴장하지 마.
도와주는 거예요.
신랑님도 보면은 이렇게 진짜 확 웃습니다. 사실
우리 제보도 좀 귀엽네, 키가.
아, 그치.
오빠도 아담했는데 찍을 때.
굉장하지.
쟤네 뭣도 모르고 열심히 사진 찍는다. <laughs> 고개 와단.
과연.
뭐, 뭐, 뭐야?
진짜로? 아니라며.
이걸, 이걸 얘가 지금 지금 숨겼단 말이야. 대박. 언제, 언제?
일월 이십이일.
안 되겠네.
안 되겠다.
만삭으로 갈 수 있어.
사. 어머니한테 여기 잡고 뚝 뜯으라 하면 돼.
돈이 아무것도 안 튀어나오면 너무 알지 않을까?
아, 그런가?
어.
숫자 다 튀어나왔는데 돈은 얼마 없어. 뭐야 이거? 밑에 우리가 편지를 써왔어요. 그러면.
그러네. 그러면 돈 더 뽑아야 되는데.
이해했어? 어, 뭔지 이해했지?
돈은 미안한데 회수한다 그래.
어머니 정신 없으실 때 이제 내가 몰래 회수해야지. 어? 아니 이렇게 막 옆에서 울렁거린다 하니까 속은 같이 울렁거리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왜 나도 같이 물비린내가 난다는 거지?
호르몬 영향이라잖아.
아, 호르몬 때문이야?
응. 그 쿠, 쿠바트
여보가 방금 그 물비린내 얘기하기 전에 나는 그 뭔가 달라. 평소 먹던 물이랑. 에이, 이십육 분이야?
괜찮아, 지네도 묵는데.
진짜 배고파서 쓰러지기 일보 직전에 이제 아버님한테 전화한 거 기억나가지고 전화한 거거든.
응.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사투리 해석 능력이 좀 떨어진 거야. 중요한 단어밖에 기억이 안 나. 출입, 아파트, 너네 올 때 드나든다. <laughs> 갑자기 아버님 말이 막 외계어처럼 들리는 거야.
그럼 내가 전화해볼게.
갑자기 뜬금없이 이걸 줘?
어. 그래가지고 휴게소에서 앉아봐라.
그 어버이날 원래 그때 저번에 저 이벤트 했던 거 알아요?
아이고.
이렇게 까와가지고 용돈 퍼담기.
옛날에 했잖아.
이번엔 다른 이벤트. 이번에 양가에 편지 썼어요. 같이 송이랑.
어.
읽어봐라, 읽어봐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 보세요.
같이 읽어라, 같이.
같이 봐.
같이 봐라.
아. 진짜가?
아빠도 보여줘라.
아빠 안 보여줘 너.
생겼어?
어, 진짜였나?
나 힘들다, 엄마.
어, 진짜였나, 현송아?
서프라이즈.
어머야, 우리 딸, 어, 축하한다. 어, 아우, 내가 걱정했는데. 아우, 잘 됐어.
지금 칠 주.
칠 주?
응.
다행이다.
우리 돈은, 돈은 다시 가져갈게, 우리가.
다 가져가라, 다 가져가라, 다 가져가라, 다 가져가라. 이게 진짜 선물이네.
맞아요.
앉아라, 앉아라. 야, 이거.
엄마한테 보여주는 치과 생산다 해가지고 음. 그거를 이제 일반 분양자한테 하거든요.
옆에 봐봐.
음. 조합원들한테는 전부 다.
조합원들한테는 전부 다.
누군데?
저희요.
진짜.
네.
어머야, 축하한다. 어머야,
아까 선생님 임신했대.
누구들 안 먹어도 되겠네.
어?
진짜?
와.
아유, 축하해.
축하합니다.
내년에
축하합니다 하고 제가 축하합니다.
아, 그냥 어, 어. 내가 장수
그래.